여러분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가 무엇이라 생각하시나요? 오늘은 이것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려고 해요. 이 이야기 재밌답니다. 어느 한적한 마을에 사는 남편과 아내가 있었어요. 그들은 어느 날 창밖을 내다보다가 집 밖 벤치에 앉아있는 세 명의 노인을 발견했죠. 그들은 오랫동안 그곳에 앉아 있었고 따뜻한 마음을 가진 아내는 그들이 배가 고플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남편과 상의 끝에 밖으로 나가 노인들에게 말을 건넸어요. 우리는 당신들이 여기 꽤 오래 앉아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마침 점심시간이 되었는데 우리 집에 오셔서 함께 식사하시면 어떨까요? 노인 중 한 명이 천천히 고개를 들어 대답했어요. 마음은 정말 고맙지만 우리는 함께 움직일 수 없습니다. 한 번에 한 명씩만 움직일 수 있죠. 누굴 초대할지 선택해야 합니다. 아내는 왜 그런지 궁금해하며 이유를 물었습니다. 그러자 한 노인이 천천히 일어나며 자신을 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내 이름은 부귀함입니다. 만약 내가 당신의 집에 들어간다면 당신의 집은 황금빛 풍요로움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두 번째 노인이 일어나서 말했습니다. 내 이름은 성공입니다. 만약 나를 초대한다면 당신 혹은 남편은 어떠한 야망이든 이루게 될 것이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노인이 일어나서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내 이름은 사랑입니다. 만약 내가 당신의 집에 간다면 당신의 집은 항상 진실된 사랑과 믿음으로 가득 찰 거예요. 노인들의 소개가 끝나자 아내는 누구를 집에 초대할지 남편과 상의하기 위해 기쁜 마음으로 집 안으로 뛰어 들어갔습니다. 남편도 아내의 이야기를 듣고 무척 기뻐했습니다. 남편은 아내에게 부귀함을 초대하면 어떨지 물었죠. 아이가 태어나면 더 나은 환경에서 기르고 싶었기 때문이었죠. 아내는 잠시 생각하더니 차라리 그럴 바엔 성공을 초대하는 것이 더 좋지 않겠냐고 제안했습니다. 그들은 한참 동안 논의한 끝에 결정을 내렸어요. 아내는 다시 밖으로 나가 노인들에게 말했습니다. 누구를 초대할지 결정했습니다. 우리는 사랑을 초대하고 싶습니다. 부디 우리 손님이 되어주세요. 사랑은 자리에서 일어나 집을 향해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나머지 두 노인도 일어서서 사랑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겠어요? 할아버지들은 함께 움직일 수 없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왜 모두 함께 오시는 거죠? 사랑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만약 당신이 부나 성공을 초대했다면 나머지 두 사람은 여기 남았을 거예요. 하지만 당신은 나를 초대했기 때문에 둘은 당신들의 운명을 알아보고 나를 따라오는 것입니다. 진실된 사랑이 있는 곳에는 언제나 행운이 함께합니다. 이렇게 그 집에는 진정한 사랑을 토대로 멋진 삶을 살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사랑이 모든 것의 기초라는 교훈을 전해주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